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은 makeU로 거리 측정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 측정차가 우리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. 고대 사람들의 경우에는 편지나 안부를 전할 때 직접 전달해야만 했습니다. 이때 도로에 삼십 마일마다 사람들이 쉴 수 있는 장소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이 삼십 마일의 길이를 측정해서 쉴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을까요? 그 정답이 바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측정차인데요. 그러면 이 자동차로 어떻게 거리를 측정했냐고요? 바로 이 원리입니다. 바퀴의 회전수를 이용한 거예요. 예를 들어 바퀴의 둘레의 길이가 일 미터라고 한다면 이 바퀴가 백 바퀴 회전했다면 거리는 백 미터가 되겠죠. 어, 이런 방식으로 측정을 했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런 거리 측정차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된 모습이고요. 숫자 회전판은 이 두 부품 틈 사이에 끼워주는 겁니다. 이쪽에서 보면 이 두 개의 기어가 서로 맞물려서 이 모터가 돌아가게 되면 이 부분이 회전하게 되는 거고, 반대편에서 이렇게 숫자 회전판의 이 부분이 바퀴가 회전함에 따라서 숫자가 바뀌게 되는 거죠. 예, 이런 원리로 작동하게 되겠습니다. 거리를 측정하기 위해서 측정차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핸들에 있는 이 부분과 숫자 회전판에 있는 이 화살표가 일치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앞으로 카드 하나를 사용했을 때 얼마나 앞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재볼게요.
프로그램 시작. 앞으로. 프로그램 실행.
이렇게 한번 움직였을 때 숫자 육에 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앞으로 가기 하나에 이 자동차는 육만큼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시 영으로 맞춰놓고
프로그램 실행. 프로그램 실행.
이렇게 숫자 회전판의 숫자를 읽어서 이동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게 되는 원리입니다.